지금 내가 만든 게 이거잖아요. 그죠? 아, 화염의 염화검을 8강을 해야 검은 화염의 염화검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 재물을 먼저 바르자. 전설 이상 주머니 30% 확률로 도전해볼게요. 제발 떠라. 한 번만 떠줘. 일단은 먼저 떠주고 봐. 제발! 아, 일단 각인이라는 글씨가 있어. 제발! 아, 두 개 어디서 못 구하나? 잠시만, 잠시만. 영웅 의상 두 개만 있으면 되거든? 너 성공하면 내가 영웅 의상 하나 산다. 어? 어? 갑자기 진짜 성공한다고? 이거는 못 참지. 나는 똥망키니까 차라리 그냥 사서 한다는 마인드. 이거까지 실패하고, 만약에 실패하면은 무기 한번 타오르는 무기 제작해봅시다. 제발 전설의 상을 향해서. 자, 비각인 제발! 자, 재물 좋았고요. 계열받는구만. 재물 좋았고요. 30% 확률 두 번 실패했으니까 이제 뜬다. 제발 빠세! 제발 뾰로롱 소리 듣자. 뾰로롱. 3, 1, 고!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씨. 아! 와, 엄마. 잠깐만, 이거 연타각 아닌가? 어떻게 할까요, 형들? 재물론 다시 한번 발동시켜? 두 개 날리고 30%? 재물론 발동. 터트리고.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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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타였어. 아, 씨. 아, 진짜 재물 거지 같다. 타이밍 개 못 잡네. 아. 너 꺼져. 6% 확률. 설마?
Nice.
아, 진짜. 나는 진짜 똥멍청이야. 아, 똥멍청이, 똥멍청이. 아, 발라야지. 거기서 왜 자꾸 엉뚱한 거 띄우냐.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너도 꺼져. 아, 진짜. 자, 너도 꺼져 하고 붙고, 너도 꺼져 하고 붙었어. 그러면은 이거는 또 붙겠지? 제발, 제발, 제발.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댔어. 3, 2. 그렇지. 와, 이게 바로 타이밍이야. 이거야, 바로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형님, 참고로 저 염화검 구강도 있음. 예쁜 쓰레기. 와, 뭐야, 보상이 다 파란색인데? 전설의상은 안 준호. 오케이, 원하던 불꽃 50개 나왔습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8강 가봅시다. 뭐야, 이거 1500만원? 와, 나 왜 이렇게 돈이 없어? 아, 달걀 팔아야 돼, 씨. 잠시만, 잠시만. 금괴 있을지도 몰라.
없어요.
금괴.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없고요. 야, 이러니까 달걀값이 오르지. 씨. 자, 도전 갑시다. 요거 8강 도전했으니까 이거 검은 화염의 염화검 8강 도전해볼게요. 아, 긴장된다. 참 30% 확률로 실패할 수 있는 것도 실패 좀 시키고 갑시다. 터져라. 터지고. 아, 잠깐만. 터지고. 아, 왠지 이거 붙을 것 같은데.
예.
아, 붙었다. 근데 공식 완성됐다. 붙고 터지고 붙고 터지고 붙고 터지고야. 터지고. 아이씨. 아, 진짜 그지 같다. 왜 이렇게 타이밍을 못 맞추냐 진짜. 야, 올 곳이 왔어요 형님들. 제발 8강 떠라. 8강 제발. 일단 눌렀어. 일단 눌렀어. 번쩍 두 번 하면 돼. 그냥 번쩍 하면서 노란 불까지. 3, 2,
불쌍하다. 하난 너야.
아, 나 영혼까지 털었는데 씨. 아, 이거는 5강까지만 해놓고 고민 좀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불 곳도 없어가지고. 아, 90, MJJ님 9이라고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뭐 지를 거 없나?
하나, 둘, 셋!
이거 뭐지? 1800 신석 있는 거 뭐죠? 1800 신석이 약간 운명처럼 뭔가 이거는 계시? 아, 왜 딱 기분 나쁘게 1800 신석이 남았을까? 한번 150원 재물 놓고.
하지마, 이 개새끼야!
아이씨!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 이거 막을 안 되잖아. 제발 눈 떠라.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자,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올 곳이 왔어요.
하나, 둘, 셋, 야!
자, 갑시다. 전설 도전. 1일 1전설이었는데 오늘은 1일 2전설 도전. 아, 제발 오늘 모든 거 다 날렸다. 진짜 너라도. 진짜. 이거 실패하면은 빡종합니다. 갈게요. 3, 2, 노란불!
인간이여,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마오카이. 시로 10개는 놀리는 것도 아니고 진짜 씨. 와, 이놈의 마오카이는 진짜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 오늘 패키지로 잘 놀았네요. 오늘도 이렇게 포인트 쌓았네요. 전설 가는 한 걸음. 지금 보면은 5번 실패했거든요. 앞으로 15번만 도전하면은 공짜로 전설 얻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아이씨, 하나도 안 긍정적이야. 킹받네.
그게 둠빠 두비둠밤 불쌍하다. 둠빠 두비둠밤 하난 너야. 둠빠 두비둠밤 둠빠 둠빠 두비둠밤 라라라 움빠 둠빠 두비둠밤 라라라 움빠 둠빠 두비둠밤 라라라 움빠 둠빠 두비둠밤 라라라라.